이게 말을 안 들어.
그러니까 이런 게 최소한의 관리예요. 더 이상 나빠지지는 않게.
네.
아, 다음 정부 오니까 그때 얘기하시죠.
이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지 무슨 최소한의
그러니까
아니, 그게 최소한의 관리지.
관리야.
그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가서 뭐라도 얘기하는 게 그게 최소한의 그거지.
나도 할 수 있네 그러면.
아니, 그럼 가서 하십시오.
하긴 뭐 이주호가 뭐 대통령 대대행을 하고 있는데 뭘 하겠어 도대체. 기업인들은 나는 장사꾼, 나는 돈 벌어야 돼. 트럼프 저리 꺼져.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대만에 대해서 계속 그렇죠.
기분 나쁘다. 네. 압박을. 네.
압박을 하면서 이번에도 환율 문제가 제일 먼저 대만에서 터졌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하나 있어요. 개인적으로 한덕수 전 총리가 그만둔 걸 전 정말 다행으로 생각하거든요. 그 양반이 지난번에 미국에 협상단 끌고 갔잖아요.
자기가 끌고 가지는 않았죠. 보냈지.
아, 그렇지.
네.
아, 그렇죠.
네.
그때 갔다 와서 그 협상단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굉장히 특이한 게 있었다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대만 달러가 급등하는 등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커진 가운데 향후 국내 금융시장의 변수가 관세에서 환율로 이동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이 무역 적자 해소를 위해서 교역국들의 환율 하락을 요구하는 이른바 아시아 통합판 플라자 합의에 대한 경계감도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환율 문제를 이형진 국장, 김종효 이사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짚어보는 거 맞습니까?
오늘 상당히 좀 불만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아니, 이 환율 문제는 신문 기자들도 잘 안 다루는 거거든요. 이 환율만 쓰는 기자들이 있는데 데스크들이 항상 뭐라 그래요.
네.
너는 왜 환율만 보냐. 그러면 환율 때문에 이 모든 판이 달라질 수 있어서 자기는 환율을 쳐다본다. 이런 얘기 알겠어요.
네.
근데 방송에서 환율 문제를 얘기한다? 이거 재미없어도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닙니까?
문제가 있다?
근데 지금은 여러 가지 음모론들이 같이 결부되고 있어서 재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환율에 대한 음모론 어떤 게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중국이 들고 있는 달러를 뭐 던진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옛날에 베스트셀러 됐던 화폐전쟁 아시죠?
네. 아, 알죠.
네, 1편은 그나마 뭐 한 번 정도라도 읽어볼 뭐 가치라도 있었는데 뭐 2, 3은 쓰레기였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어쨌든 이런 화폐전쟁이라는 게 결국은 미국과 중국의 이 패권전쟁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데 당장은 일어날 수가 없는 게 위안화가 무슨 가치가 있어야 뭐 이 달러 전쟁을 하죠.
네. <laughs>
그래서
왜 본인들은 기축통화라고 우기고 다니는데.
위안화가 기축통화이다.
네.
네.
그거야말로 이제 뭐 중국의 멍멍이 소리고, 그러니까 그건 뭐 전혀 의미가 없고.
<laughs>
네.
그래서 지금 근데 우리가 두 가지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뭐 가까이 보면 세 가지라고 봐야죠.
네.
첫 번째는 이제 그 플라자합의.
네.
근데 이때는
이 플라자가 중국의 플라자 호텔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진짜. 저도 플라자비에서 이 플라자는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네.
근데 그때 이게 보니까 1980년대 협약인데 이런 걸 끌고 와가지고 얘기를 하겠다?
그렇죠. 네.
지금 누가 그런 협약을 해주고 또 중국이 미국이 시킨 대로 하겠어요?
지금은 그런 협박이 들어먹힌 상황이 아니라는 건데.
그러니까 그건 우리가 근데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는 게 그 당시에 미국이 독일의 마르크화 모르시죠?
네. 네. 마르크와 뭐, 예? 왜?
그러니까 우리가 유로화를 지금 너무 익숙해져서 다 까먹었지만 이탈리아는 리라, 프랑스는 프랑, 독일은 마르크화 이런 식으로 각자 통화가 있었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옛날 그 책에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주 옛날 책에 나오는. 그런데 이제 그때 미국을 아주 크게 따라잡았던 게 일본과 독일이었죠.
네.
그래서 미국이 그때도 똑같이 자기들이 원래 생산 대국이었다가 갑자기 독일과 일본이 너무 치고 올라오니까 두 국가를 불러서 뭐 영국이나 이런 나머지 그 엑스트라들까지 불러갖고 합의를 한 거죠.
네. 네. 네, 네.
너 통화 절상하고 우리 통화 절하해. 합의를 해서 됐는데 지금은 이제 국장 얘기하신 것처럼 그게 안 돼요. 왜냐하면 그때는 정부 그립이 워낙 셌으니까 너 그렇게 해 하면 됐죠.
네.
근데 지금은 뭐 유럽이 동의해 주나요? 일본은 동의해 줄까요?
<laughs> 그렇죠.
아무도 안 동의해 줘요.
네.
그러니까 지코가 석자인데 지코도 못 닦는데 어떻게 해주냐고.
그렇죠. 근데 중국은 국제 통화가 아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 두 국가 사이의 수출에는 의미가 있을지 모르지만 달러 인덱스나 전체 결제 통화의 움직임에 있어서의 영향은 제한적입니다.
네.
왜냐하면 중국이 지금 뭐 위안화가 2%도 결제가 안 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일단 첫 번째 우려는 접을 필요가 있고요. 자, 또 하나의 트라우마는 뭐냐면 우리에게 이제 가장 큰 충격을 줬던 98년도 IMF 위기. 그때 어떻게 됐죠? 달러 대비해서 동남아시아 통화들부터 무너지기 시작해서 아시아 통화가 다 무너졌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우리의 기억을 떠올려 보면 아, 통화가 뭔가 크게 변화하기 시작하면 경제가 망하는구나 라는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도 대만 달러, 홍콩 달러 막 움직이니까 우리도 갑자기 1,500원 뚫을 것 같았던 환율이 1,400원 아래로 내려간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위험이 있었던 거죠. 대신 방향은 반대. 근데 환율의 가장 큰 위험은 급한 변동성입니다.
네.
위든 아래든. 근데 이번에 갑자기 아래로 다 내리꽂으니까 아, 이거 진짜 무슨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네.
라는 어떤 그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가능성 별로 없고요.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가장 이제 최근의 일, 작년 8월에 있었던 엔화.
네. 엔화. 엔케 청산.
엔케이드 청산 얘기 나오면서 그때 또 한번 난리가 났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트라우마들 때문에 환율 얘기만 나오면 사람들이 이제 뭐 음모론도 갖다 대고 온갖 얘기들이 난립하지만 제가 이제 연초에 얘기했던 뭐 3,000선 이건 뭐 별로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간다, 안 간다. 영향이 미치지 않을 것 같다.
근데 이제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일기 때도 그랬지만 약달러를 항상 주장을 해왔고 그게 돼야지 본인의 정책이 성공을 한다.
네.
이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 딱 내놓은 게 관세 전쟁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관세를 팍 올려서 나와가지고 발표하고 거기서 막 칙칙 해가지고 또 뭐 25%,
네.
수정하고.
27% 막 수정하고 막 난리가 났잖아요.
네.
이거 제대로 정해진 거냐? 막 이렇게 하는 그 상황에서 지금 환율을 연타로 들고 나왔잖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무역 적자를 싫어하는데 또 동시에 미국의 자본은 유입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 좀 모순적인 부분이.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 나오는 거잖아요. 거기도 이제 다 음모론이지만 백년국채를 뭐 떠넘긴다. 그 다음에 지금 그 달러 베이스로 움직이는 그런 코인을 발행해서 달러 베이스로 움직이는 코인이기 때문에 코인을 산 사람에게 미국채를 사게 한다.
네.
뭐 이런 여러 가지 각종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충돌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최종 방향성이야 저도 모르죠.
네.
정말로 뭐 환율 위험이 터질 수도 있지만 지금 나타난 몇 가지 상황만으로 너무 우리가 긴장하는 것은 그렇게 크게 우리가 우려할 만한 이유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대만 달러가 올랐던 그 상황 좀 보면 미국이 지금 대만에 대해서 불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시킨 대로 안 해, 대만이.
그래도 대만 정부는 시킨 대로 하는 것 같아요.
대만 정부는 친미 정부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기업인들 보면 우린 중국에 팔아야 되는데?
친미, 그쵸. 네, 네. 네. 기업들이? 아, 네.
그렇잖아요.
우리는 협조할 생각 없는데?
그럼 미국도 마찬가지죠.
네.
네.
중국에 팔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뭘 수출입 금지를 시키던 뭐라든. 젠슨황 보세요. 아랑곳하지 않고 중국 가서 그 알랑방울 끼고 있잖아요.
<laughs>
TSMC? TSMC는 중국이 자기네들 물건 안 사주면 어려움을 겪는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요.
네.
중국에 대한 그 의존도를 줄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정학적 위치에서 대만이 갖고 있는 형태는 우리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네.
중국 밑에, 중국 본토 밑에 어마어마한 항공모함이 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군사 지정학적으로.
네, 네.
그 얘기를 제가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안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에 좀 조바심을 미국이 느끼는 것 같아요.
너네가 내 말을 이런 식으로 점점 안 들으면, 너네가 항공모함 아닌가 본데?
그렇죠. 우리가 그러니까요. 야, 우리 니네 도와주려고 F-16도 팔고, 무기도 니네 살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니네 반도체 원래 우리 원천 기술이잖아. 그러면 우리 지금 뭐 해보려고 그러면 도움을 줘야 되는데 기업인들은 나는 장사꾼, 나는 돈 벌어야 돼. 트럼프 저리 꺼져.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대만에 대해서 계속 그렇죠.
기분 나쁘다. 네. 압박을. 네.
압박을 하면서 이번에도 환율 문제가 제일 먼저 대만에서 터졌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하나 있어요. 개인적으로 한덕수 전 총리가 그만둔 걸 전 정말 다행으로 생각하거든요. 그 양반이 지난번에 미국에 협상단 끌고 갔잖아요.
자기가 끌고 가진 않았죠. 보냈지.
아, 그치.
네.
아, 그렇죠.
네.
그때 갔다 와서 그 협상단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굉장히 특이한 게 있었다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기사를 쓰지 말아달라고 취재원이 저한테 직접 얘기했는데
기사를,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방송에서 얘기하셔도 되나요?
네.
안 썼잖아.
신변에
말로 하고 있잖아. 말로.
그쵸. 네.
말로.
펜으로 쓰는 거랑 또 입으로 떠드는 거랑 다르다.
네. 기사를 안 썼잖아요.
네, 네, 네.
자,
하더라.
그렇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난 방송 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네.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어마어마한 걸 요구를 했다. 그래서 중국 사업을 하는 기업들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 주식을 살 때는 좀 고민하면서 장기적으로는 투자하시라. 이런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미국이 뭘 요구를 했냐면 서해에다가 군항을 요구를 했답니다. 자기네들의 군함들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 항구를 열어달라고 요구를 했대요.
네. 100년 전에 우리 뭔지 아시겠죠? 개화기 시대 얘기를 듣는 것 같은데,
강화도 조약 뭐 이런 거?
근데 이유가 있어요.
강화도조약 같은데.
미국은 조선 사업이 메인스트림이 아니고 그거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것도 말이 안 돼요.
그렇죠.
우리 그 얘기는 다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MRO를 맡기게 되면 그 군함들이 들어오는데 그 군함들이 현대중공업이나 안 그러면 한화오션의 도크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거기 들어가면 모든 군사기밀이 다 노출이 되잖아요.
그렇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별도로 군항을 열어줘서 거기로 미군 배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지점을 열어달라. 요런 얘기가 있었다는 걸 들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가능성 높은데 왜냐하면 서해가 바로 중국과 또 맞닿아 있기도 하니까 군사적으로는 아무래도 뭐 남해나 이런 쪽보다는 훨씬 더 의미가 있을 수밖에 없죠.
네.
지금 미국이 왜 대만이나 필리핀 이런 데, 인도네시아 이런 데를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중국이 지금 자꾸 내려오잖아요. 중국이 해양 굴기를 하면서 자꾸 내려오는데 지금 만약에 서해에 군항이 생기면 중국의 북해함대가 내려오질 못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정말 턱 밑에서 난리가 나는 거죠.
내려오지도 못할 뿐더러 고장난 배들을 빠르게 수리해서 다시 또 재출항할 수 있는, 만약에 그걸 미국까지 가져왔다가 다시 끌고 가는 게 얼마나 그게 비현실적인 얘기겠어요.
네.
실제로 만약에 거기서 뭔가 분쟁이 생긴다면은 지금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만들어지는 그 대수 그다음에 그 톤수를 생각해 보면 미국은 점점 둔화되고 중국은 빠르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만약에 수리마저 늦어. 어차피 싸우다 보면 당연히 양쪽 다 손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중국은 계속 뭔가 나와. 근데 미국은 저기 뭐 하와이까지 가서 고쳐와야 돼. 이러면 이 게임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원래는 대만이 떠 있는 항공모함, 중국 턱 밑에 서쪽에 있는 그 수많은 미사일 기지들을 견제할 수 있는 항공모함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말을 안 들어.
든든한. 네. 존재였는데 말을 안 들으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러면 한국으로 할 거야.
항공모함 옮겨야겠.
니네가 말 안 들으면 니네만 반도체 만들어? 니네만 최첨단 기술이 있어? 아, 그럼 우리 말 잘 듣는 한국이랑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본격적으로 환율 전쟁을 시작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정말 네.
아, 근데 이제 예, 뭐 그 중요하신 말씀을 하셨는데 대만 달러의 움직임이 가장 민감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볼 건 대만에 무슨 일이 있었나?
네.
내부적으로는 있었죠. 왜냐하면 대만도 기업인들은 민진당보다는 대부분 이제 국민당 편이고 국민당은 나름 그래도 중국이랑 친하게 지내고자 하는 편이기 때문에 뭐 그런 차원에서 이제 아까 국장이 얘기했던 부분과 맥락이 닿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이번에 대만이 가장 민감하게 움직였던 이유는 뭐냐면 그동안은 미국 달러를 가지고 있는 게 대만도 지금 엄청나게 달러를 벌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들도 벌은 달러를 그냥 현금으로 가지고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딘가가 투자를 해놨겠죠? 근데 이게 전부 다 달러에다 놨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거 해놓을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금리도 압도적으로 미국이 높죠.
네.
그 다음에 경제도 전 세계 그 어디를 따져봐도 선진국 중에서 미국이 제일 좋죠.
그렇죠.
주식 잘 올랐죠. 채권 견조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미국의 달러 포지션을 순 롱으로, 매수 포지션으로 가져가는 게 가장 유리했던 거죠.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얘기 나오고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달러 떨어뜨리려고 그러고 미국 시장 망가지기 시작하면서 미국 그 대만의 보험사 같은 이런 금융사들이 야 이거 위험하다. 그 다음에 최근에 대만 내에서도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총리한테 불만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너는 미국 따까리냐?
네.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이제 불만이 올라왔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제 총리가 그 총통에 나서서 막 이게 진압하는 그런, 아니, 진압은 아니고 진화시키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대만의 주요 보험권이나 이런 쪽에서 민감해진 거죠. 야, 얘가 달러 매수 포지션만 가지고서 큰일 나겠다.
네.
그러니까 이들이 포지션을 바꾸는 구간에서 한번 확 바뀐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만이 한 이틀인가 만에 10%가 환율이 절상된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뭔가 큰일 난 거 아니야라는 긴장을 한 거지.
네.
그러니까 지금은 미국이 의도적으로 만드는 달러 약세에 대만 쪽이 반응을 하면서 나타난 일시적 현상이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지, 진짜 뭔가 큰일이 터질 것 같아서 막 움직였다?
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만약에 그랬다면 더 주목해야 되는 건 대만 달러가 아닙니다.
네. 어디죠?
홍콩 달러예요. 왜냐하면 홍콩 달러는 페그제거든요. 페그제라는 게 뭐예요? 달러에다 일정 가격을 계속 맞춰놓는 거예요.
정해져 있죠. 네. 네.
그런데 막 그게 흔들리고 통제가 안 된다? 그러면 중국 금융시장이 무너진다는 시그널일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그건 제가 보기에 진짜 위험한 건데, 또 이번에 홍콩 달러는 그렇게까지 민감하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오히려 인도네시아, 뭐 대만, 뭐 말레이시아 이런 몇 군데가 정말 드라마틱하게 격하게 움직였고, 오히려 덩치 큰 엔, 원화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움직였습니다.
네.
별로 안 움직였죠.
물론 고점 대비해서는 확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서 그런 측면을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이 부분은 너무 아직까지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네. 네네. 네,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는 두 가지 카드를 들었다. 이거는 의미가 있는 거죠.
아니, 그렇죠.
예.
자, 아시아 국가들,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요, 대만이나 말레이시아 이런 수출 기업들이 이제 벌어들인 달러를 우리나라로 송금을 하지 않고 미국의 뭐 국채나 주식, 부동산 등 미국 자산에 투자를 하는 구조를 현재까지 유지를 해오고 있잖아요.
네.
자, 이런 이유가 왜 이렇게 보유를 했던 건지도 궁금하고요. 이제는 이 판도가 그럼 바뀌게 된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뭐 아까 언급드렸던 것처럼 포지션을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달러 순 롱에서 달러를 이제 무조건 이제 매수 쪽으로만 바라보고 또 포지션을 최소한 중립 정도로는 돌리고 있는 상황에서 나타난 현상이고요.
네. 네. 네.
그럼 바뀌어야죠. 이제 일방적으로 뭐 미국채 사고 이런 것만 사는 양상은 있을 수 없다라고 봐야 되고, 아까 언급하셨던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채권은 사면서 달러는 약하기를 바라는 그런 현상은 본인 혼자의 생각이다.
네. 네. 뭐,
그런 현상은 일어날 수가 없고요.
네.
그다음에 거기다 더 중요한 건 달러가 생각보다 그렇게 약해지지도 않고 있습니다. 한때 99까지 내려갔다가 또 100위로 다시 또 올라왔어요.
네.
왜냐하면 미국 경제지표들이 오히려 견조하게 잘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 오히려 미쳐버릴 것 같은 느낌일걸요. 왜냐하면 미국 경제지표 안 좋아져서 빨리 저놈의 연준이 금리 좀 내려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달러는 더 약세로 갔으면 좋겠는데, 연준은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하든 자기들 기조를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도 동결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경제지표는 예상보다 잘 나오다 보니까 미국 경제 좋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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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서 달러도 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트럼프 대통령 오히려 좀 조급하지 않을까.
네.
경기가 더 빠지길 바라고 있지 않을까요?
어허. 그럼 최근 이 대만 달러가 9% 넘게 급등한 게 트럼프와의 환율 협상의 결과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시나요?
이것도 이제 제가 보기엔 조금 너무 나간 게 아닌가 싶은 거죠.
환율 협상 한 적도 없는데.
그러니까.
예?
<laughs> 협상을 한 적이 없는데. 네.
예, 트럼프가 뭐 환율 협상을 한 적 있어요? 뭐 관세 얘기만 하고 지금 중국이랑 계속 대화하는 그 지금 형국이잖아요.
네네.
관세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환율 얘기까지 하면서 두 개의 전쟁을 벌인다?
환율 얘기는 너무? 네.
트럼프 정부가 그 정도로 머리가 좋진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일단 쇠복을 노리는 거죠.
근데 이제 환율을 다 걸어놓긴 했죠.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의제로 올라와 있다는 얘기가 뭐 관가에서 흘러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중국도 이 위안화 절상 얘기가 나오긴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뭐 구체적인 결과물들이 이제 오늘 저녁에 베센트 장관이 발표하기 때문에
아니 해주겠냐고.
네.
그 뭐 오늘 저녁에 나오든 안 나오든 시진핑이 지금 해주겠냐고요. 만약에 위안화가 절상이 되면 그러면 무슨 또 다른 북한이야?
네.
고난의 행군해야 돼? 중국 인민들은. 그거를 지금도 중국 경제가 안 좋아서 시진핑의 인기가 별로 안 좋은 상황에서 위안화 절상 카드를 트럼프가 뭐가 이쁘다고 해주냐고. 해주겠냐고 그거를.
아니 그러니까 뭐 그거 그럴 수도 있는 건데 세상 불만 다 가진 표정으로
<laughs>
아니 그렇잖아.
저한테 얘기하시면
아니 그렇잖아요. 누가 제정신이 박혀있으면 그걸 해주겠냐고요.
근데 트럼프는 왜 이렇게까지 그럼 해줄 거라고 기대를 하는 건지.
트럼프는 관세 전쟁에서 이미 봤습니다.
네.
먼저 던지고 반응을 본 다음에 튀어나온 놈 있으면 그걸 잡아가지고 내가 이거 해냈다.
네. 네.
이런 작전으로 가는 거예요.
아. 네네. 이번 환율도 동일하게?
목마른 놈이 우물 파는 겁니다.
네. 아, 일단 던져본다.
현대차가 많이 투자를 안 하고 예전에 했던 거를 하겠다 그랬는데 현대차 보세요. 툭 튀어나와가지고 자기네들 대규모 투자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거기 트럼프 옆에 가서 그렇죠.
맡겨만 주십시오.
했잖아요.
네.
정의선이.
네.
그런 식으로 이상 행동을 하는 쪽이 나타나면 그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른 쪽을 줄 세우는 그런 전략을 지금도 트럼프는 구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상했나. 네.
환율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환율 전쟁이라고 하는 게 구체적으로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 얘기한다고 해서 뭐 JP모건이나 아니면 뭐 시티나 이런 글로벌 금융사들이 과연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들을까?
네.
제이미 다이먼은 지금 대놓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반기를 든 사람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금융기관이 어떻게 보면 미국 정부보다 더 힘이 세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과연 미국 정부의 편을 들 정도로 지금 미국이 위기이거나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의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가를 따져봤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아마도 각 국가별로 뭔가 협상의 테이블로 걸려 있거나 올려 있을 텐데, 뭐 국장이 얘기한 것처럼 힘 있는 국가들은 아마 대부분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네.
뭐 우리나라처럼 힘이 없는 국가들도 받아들이는 척 정도는 하겠지만 이걸 100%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면 아마 국내 여론이 너무 안 좋아질 거기 때문에 대만처럼 들어줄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여지고, 마지막 남은 이제 카드 중에 하나는 미국의 전가의 보도죠.
네.
4월하고 10월마다 빼드는 칼이 하나 있잖아요. 환율 조작국 지정.
<laughs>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우리 항상 대만이랑 관찰 대상국에 포함되어 있는데, 야, 너희 관찰 대상국이 아니라 환율 조작국이야.
네.
이러면 정말 큰일 나긴 하거든요, 일시적으로.
네. 네.
근데 이제 그럴 가능성은 아무래도 좀 높지 않다. 이렇게 봐야죠.
그러면
18개월짜리 대통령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 기업들도 다 시간만 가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시간이 없고 조급한 쪽은 트럼프 쪽이에요.
트럼프다. 그럼 우리 종효 이사도 트럼프가 관세보다 환율에 포커스를 맞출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보시는 건가요?
당장은 관세 쪽이 좀 더 무게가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환율도 관세와 더불어서 뭐 시장을 압박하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는 있지만 이게 이제 본류로 올라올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른 국가 동향을 좀 살펴보면요. 지난 4월에 미일 재무장관 회담에서 환율 목표에 대한 논의는 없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근데 일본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 일본 엔화가 제일 지금 아시아의 맏형답게 잘 버티고 있어요. 별로 변화가 없습니다.
네.
145, 146 이 정도 레벨에서 별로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데 막 10%씩 막 널뛰고 막 이랬는데 일본 엔화는 뭐 그렇게까지 민감하게 움직이지 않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결제 통화 순으로 보자고요.
네.
달러가 넘버원, 한 50%대고 30% 내외 정도로 그 다음에 이제 유로화, 그다음에 일본 엔화가 한 10%대 내외, 그 다음에 뭐 위안화가 한 2, 3% 내외 이렇게 쭉쭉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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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렇게 별 변화가 없는 큰 통화들 기준으로 봤을 때 별 변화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지금 뭐 그렇게까지 이게 큰 상황이라고 미리 설레발치고 위험 신호라고 간주할 수 있을까? 그다음에 아까 이제 중국은 대외적으로 개방한 곳이 홍콩 금융시장이기 때문에 홍콩 달러나 홍콩 증시의 변동이 예상보다 제한적이라면 지금 이것은 뭐 그렇게까지 우리가 심각하게 볼 만한 그런 상황이라고 이야기는 조금 어렵다.
네. 그렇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그 현 정부, 이제 조금 있으면 새로운 정부가 나타나잖아요. 지금 현 정부 기재부의 능력은 이 환율 전쟁을 대응할 만한 실력이 없습니다.
인재가 없다.
이제 뭐 부총리도 도망갔는데 뭐 경제부총리도 도망갔잖아.
네.
난 그만할 거야. 그러고 최상목 부총리 도망갔잖아요.
그러니까 실력도 없을 뿐더러 지금 이제 결기도 없죠.
네.
결정할 사람도 없고.
사회부총리가 환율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한미
이주호가 환율을 공부했다는 얘기를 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환율 실무 협의는 어떻게 이건 쟁점이라고 이걸 잡을 수 있는 걸까요?
아, 근데 지금 오늘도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이주호는 환율의 환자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네네.
환율의 환자도 모르는 사람이 지금 대통령 대대행을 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보고는 받겠습니까? 보고 받는다고 뭘 알겠습니까? 나중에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중에 얘기하고 거기 있는 지금 담당 국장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정권 바뀌면 다른 자리에 갈 건데 그거 책임지겠냐고요. 그러면 이거는 의제에 올라갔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가서 밥 먹고 인사하고 다음 사람한테 자기가 넘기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곧 바뀔 거니까, 바뀐 사람이랑 대화하시죠.
그러니까 그렇죠.
네.
우리는 그냥 밥이나 먹고 노래방이나 갑시다.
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스테이가 되는 거죠, 그냥. 그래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뭐 그때 국장과 저와의 약간의 의견이 달랐는데 국장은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고 했고 저는 최소한의 관리는 필요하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최소한의 관리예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더 이상 나빠지지는 않게.
네.
아, 다음 정부 오니까 그때 얘기하시죠.
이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지 무슨 최소한의
그러니까
아니 그게 최소한의 관리지.
관리야.
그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가서 뭐라도 얘기하는 게 그게 최소한의 그거지.
나도 할 수 있네 그러면.
진짜.
아니 그럼 가서 하십시오.
하긴 뭐 이주호가 뭐 대통령 대대행을 하고 있는데 뭘 하겠어 도대체.
웃지 말라고 하던데 이런 상황에서. 자, 네.
그럼 또 악플 달립니다.
그러니까 또 안 웃는다고 악플 달릴까 봐.
아, 그렇죠.
네, 또 참 곤란하네요. 네. <laughs> 자, 어쨌든 반년 정도 저희가 지금 뭐 국정 공백이 있는 만큼 뭐 이걸 식물인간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식물 정부인 상태인 거죠.
식물정부.
그러니까 다음 정부가 빨리 이런 뭐 실무 협의를 좀 꾸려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저희 아까 그 미국의 관찰 대상국 얘기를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좀 작년 그 계엄 사태 때 우리나라가 좀 억울한 부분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제 의도를 하진 않았지만 갑자기 이제 달러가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이 부분 좀 어떻게 지켜봐야 될까요?
네, 일단 이번에 원화가 내려오면서 해소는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포인트는 우리가 지금 관찰 대상국으로 포함된 건 꽤 오래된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가끔 하는 구두 개입이나 smoothing operation마저도 이제 고가 온 거죠.
네.
그러니까 시장에 그걸 맡겨야지 그걸 왜 자꾸 정부가 뭐 나서서 입을 털고 왜 그 시장에 일종의 자금을 집어넣어서 뭐 통화채 같은 것들 뭐 발행을 통한 이런 약간의 조절들 이런 거 왜 하냐라고 이제 계속 우리를 집어넣고 있는 건데, 근데 아까 이미 답이 나온 거예요.
네. 네.
그 국장이 얘기했잖아요. 지금 한국이라는 국가를 중국이 대항으로 나오는 것을 막는 첫 번째 장벽으로서 계속 미국이 쓰려고 한다면 한국의 값어치는 그것만으로도 이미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한국에 대해서는 무리수를 두기는 어려워요.
네.
우리를 더 이상 빡치게 하지 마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뭐 돌아설 리도 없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중국 쪽으로 붙을 리는 뭐 가능성이 제로라고 보지만, 그렇다고 미국이 우리를 압박하기 위해서 뭐 비이성적인 방법까지 쓸 가능성도 저는 제로라고 보기 때문에 뭐 관찰 대상국은 계속 놔둘 것 같은데, 왜냐하면 너희도 긴장해라, 뭐 우리도 뭐 대안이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뉘앙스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걸 뭐 정말로 조작국으로 보내버리거나 하는 그런 극단적 가능성은 낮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계엄 직후 1,500원을 위협하다가 현재는 1,400원을 깨기도 한 이 원화, 5월의 금통위 전망은 그럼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근데 금통위는 이미 예고를 했어요.
네.
내리겠다, 금리.
내리겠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우리는 이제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지금 상대적으로 달러가 그냥 약했으면 아주 쉽게 결정할 수 있을 텐데, 최근 달러가 다시 고개를 들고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별로 안 나쁘다라고 알려지면서 그러면 금리를 내리면 미국과 금리가 더 벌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이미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뭐 0.25 벌어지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뭐 싶긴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돈은 금리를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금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제가 보기에 최근에 20조를 넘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채권을 샀는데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5월 달에 저는 거의 100% 확률로 금리 내린다라고 봤는데 이것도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일단 이 금리 관련된 그 전망은 저는 원래는 뭐 100% 내린다였다가 지금은
한 번 내리면 다시 올리기가 어려우니까 그거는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네.
한국은행이.
그러니까
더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네.
왜냐면 이제 새 정부가 들어와서 뭔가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미 금리가 너무 많이 내려가 있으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확률을 이제 절반 정도로 보고 있고요. 원래 100% 인하였다가 50% 정도 확률로 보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포인트는 증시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게, 그동안 너무 비이성적인 원화의 약세가 우리 시장에는 약세 요인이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저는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봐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더 주목해 봐야 될 건 올해 연초에 기업들이 예상한 올해 평균 환율은 1,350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내려가도 여력이 있어요.
더 내려가도 사실, 예, 이상한, 네, 상황이 아니에요.
네, 대비가 돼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1300 초반까지 내려가도 기업들이 버틸 수 있다라고 봅니다.
종효동자의 예언.
3,000선 간다고 이야기했으니까 뭐 이 정도 예언이야 뭐 그냥 크게 뭐 대세의 지장은 없잖아요.
네.
근데 오늘 불만이 되게 많으신 거예요. 어? 모든 얘기에 다 불만이야. 어?
뭐 업종별로 좀 투자할 만한 전략이 있을까요?
아니 그래서 기존에 좋았던 조선방산 뭐 이런 것들은 더 말씀드릴 필요가 없고, 그다음에 반도체도 뭐 여전히 좋게 보고 있는데 맨날 똑같은 얘기하면 의미가 없으니까 두 가지 업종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로는 항공.
네. 네. 항공.
네. 항공이 가장 이제 취약했던 건 환율 리스크가 컸어요.
네.
그래서 저도 이번에 휴가 갔다 왔다가 정말 놀란 게 원화가 너무 약세여가지고 어디를 가도 물가 오른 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돈 많이 쓰셨나 봐요.
그러니까 그 나라가 물가가 자연스럽게 올랐지만 환율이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다녔던 국가가 원래 원화 대비해서 한 310원, 320원 정도였는데 제가 원화 바꿀 때가 370원, 80원 이렇게 바꿨거든요.
네. 네. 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차이가 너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10만 불 바꿨나?
그러면 외환관리법에 걸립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 양반아, 씨. 어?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원화 약세가 일정 부분 문제가 됐는데 그게 고쳐지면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건 누가 뭐래도 항공업종.
음.
근데 항공업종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 MRO 얘기, 항공도 MRO 얘기가 나오면서 뜬금없이 카이 같은 종목이 올랐거든요.
네. 음.
근데 원래 미국 보잉사 MRO를 누가 하고 있었냐? 대한항공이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카이보다는 대한항공에 더 주목해볼 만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 원화가 강세로 간다면 또 하나는 음식료죠.
음.
음식료 원래 잘 나가고 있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지금 수입 가격에 대한 우려가 환율 때문에 있었는데 지금 원화가 이렇게 강세로 가게 되면 그나마 곡물 가격 이런 것들이 다 안정세인데 더 좋은 가격에 원재료는 싸게 수입하고 우리가 파는 가격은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구간이어서 저는 뭐 이건 음식료 업종에 수출하는 대표 종목군들에게는 더 긍정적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두 가지 전쟁 때문에 3,000선 갑니까 안 갑니까?
합니다.
가는 걸로. 트럼프 정부의 달러화 절하 방침에 글로벌 외환시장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의 물가를 비롯한 실물지표 발표와 함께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다수 예정되어 있는데요. 환율 문제를 더 이상 위기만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관리 가능한 정책 이슈로 전환하고 외환 주권과 대외 신인도, 경제 안정을 동시에 확보해 나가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열심히 살겠습니다!
과거의 아픔은 잊고 forget the